샴푸할 때 이 손톱 쓰는 친구도 있어. 이거 진짜 안 좋은 버릇이거든? 난 첫 번째 정수리 부분. 나의 이 어깨의 움직임과 이 상체의 움직임을 보면은 어디를 닦고 있는가.
So fresh, so new.
안녕하세요, 머슐랭입니다. 방금 이제 눈을 떴거든. 어쨌든 나도 이제 씻고 나가야 되는데 이걸 컨텐츠를 계속 남겨주려고 했는데 댓글에도 좀 많이 달리고 미용실에서 일을 하면서 스텝 기간도 거쳤을 거 아니야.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샴푸를 해주고 내 스킬이나 내가 알고 있는 노하우, 머리 감는 게 단순히 좀 그냥 감는다는 느낌보다는 어떻게 하면 잘 세정이 되고 중요한 부분이 뭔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올바른 샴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일단 약간 전제를 둘 건데 자고 일어난 머리 말고 내가 머리를 일단 제품을 좀 많이 발라가지고 고정이 많이 된 머리로 샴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다양한 제품을 섞어서 바를 건데 많은 친구들이 어떤 제품을 바르는지 나 모르니까 일단 고정력이 좀 강한 제품들로만 해가지고 샴푸하기 어려운 상태를 만들어 줄 거야. 그래야 너희들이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올바르게 샴푸가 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으니까 머리에 좀 떡칠을 해서 제품을 많이 바른 상태로 만들어 줄게요. 스타일링 이런 거 말고 그냥 떡칠을 해버리자. 제품 이빨에 발라놓고 스프레이까지. 이 제품이 좀 굳을 시간을 주기 위해서 밥을 먹고 올게. 밥 먹고 씻어야지. 자, 이제 씻으러 가볼게요. 지금 내가 샴푸 컨텐츠를 기획한다고 진짜 오만 샴푸를 다 써보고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사무실에도 또 있어. 한 2세트, 3세트 정도. 취향에도 맞춰야 되고 뭔가 좀 기능적인 부분에도 맞춰야 되다 보니까 샴푸 컨텐츠는 좀 더 기다려주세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샴푸 뭐 어떤 걸 쓴다 얘기하지 않고 그냥 올바른 샴푸 방법을 말해주는 거니까 샴푸 방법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하고 어떤 샴푸를 쓰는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또 너희들이 나의 알몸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이 또 와버렸구나. 저는 머리만 감지 않습니다. 항상 샤워를 같이 하기 때문에. 샴푸를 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어. 첫 번째는 물 온도, 두 번째는 순서, 샴푸하는 방법, 헹구는 거, 이렇게가 있는데 물 온도 같은 경우에는 뭐 솔직히 이거는 뭐 상관이 없긴 한데 너무 차가운 온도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 모든 물성을 가진 제품들은 온도가 어느 정도 높은 물질에 좀 더 잘 녹거든. 제품을 많이 발라놓은 상태에서 너무 차가운 물로 머리를 말리게 되면은 제품 자체가 잘 안 씻겨 내려가거든. 팔팔 끓는 물이 더 잘 씻겨 내려가겠지. 큐티클층으로 이렇게 비닐로 쌓여 있다는 구조로 돼 있거든. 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큐티클층이 살짝 열려. 그리고 차가운 물을 쓰게 되면은 이게 또 살짝 닫혀. 피부가 더울 때는 확 열렸다가 추울 때는 쪼그라드는 거 똑같아. 큐티클층을 살짝 열어놓고 샴푸를 해줘야 세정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 이 부분 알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온도가 얼만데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건 내가 미용을 배웠기 때문에 그 방법을 알려주자면은 이 손바닥은 온도 변화에 너무 민감하다 얘기할 수 있어. 항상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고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감각기관이 어디냐? 손에 가까운 부분 중에 바로 손목이에요. 손목. 손바닥에 이렇게 손에 이렇게 막 물을 이렇게 대지 말고 손목에다가 물 온도를 확인해 주세요. 그냥 손목에 갖다 댔을 때 뜨뜻미지근하네. 그 정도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샴푸의 순서가 중요한데 제품을 좀 많이 바른 다음에는 첫 번째는 이 제품이 잘 녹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 여기서 바로 샴푸를 하게 되면은 제품이 잘 안 풀려. 손끝에 이게 걸리잖아. 이런 것들을 좀 완화해주기 위해서 머리를 충분히 물로 적셔줘. 뺨 때리는 손 말고 요거 아 귀여워 하는 손 있지. 요 손으로 차박차박차박차박차박차박 이렇게 하면서 물을 두피 끝까지 밀어줘가지고 확실하게 헹궈낼 수 있는 이런 행위 좀 많이 하거든. 물 온도 맞추고, 두 번째는 물을 충분히 머리에 적셔주고, 이렇게 제품을 많이 바른 날에는 세 번째로 트리트먼트나 린스로 먼저 머리를 한번 헹궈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1차적으로 떨어져 나갈 제품들은 다 떨어져 나가. 이제 샴푸를 하고 컨디셔너를 하고 헹궈주면 됩니다. 물을 머리에 충분히 적셔주고, 지금 아직까지 이게 뚝뚝 걸리는 상태거든. 1차적으로 완화시켜주기 위해 저는 컨디셔너를 사용해줄 거예요. 제품이 녹이는 데 위주가 있기 때문에 막 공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모발에 손빗질 해주면서 그 사이사이에 컨디셔너가 들어가면서 미끌미끌하게 제품이 잘 녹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연스럽게 풀어주면 돼요. 하다 보면은 딱 느낌이 와. 어? 제품이 좀 많이 풀린 것 같아. 샴푸 같은 경우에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좀 연약한 존재야. 햇빛을 항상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음지 속에서 항상 숨어가지고 자기 역할을 잘 하고 있는 친구들이란 말이지. 그래서 절대 자극이 많이 가면 안 돼. 샴푸할 때 이 손톱 쓰는 친구들 있어. 이거 진짜 안 좋은 버릇이거든. 손톱이 아니라 동글동글한 이제 개구리 손가락 같은 데 있지. 요걸로 샴푸를 해준 거야. 샴푸라는 목적은 세정이 첫 번째잖아. 모든 두피의 모든 부분이 깨끗하게 세정이 되는 초점을 맞춰야 돼. 섹션을 나눠. 요 위 대가리 부분, 그다음에 요 옆머리 부분, 위에 정수리부터 요 중간 부분, 그다음에 요렇게. 그래서 총 4-5 구역으로 나눠갖고 순차적으로 비벼줘. 손톱은 절대 안 돼요. 손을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비벼주세요. 한 군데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하겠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가요. 난 첫 번째 정수리 부분. 막 힘을 엄청 가해서 샴푸하기보다는 그냥 손끝에 약간 힘이 조금 있다라는 느낌. 두 번째는 옆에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정수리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부분. 머리카락의 기름의 대부분이 두피에서 나오는 건데 이 겉면만 이러면 이지랄하면서 막 비비면은 제대로 세정이 안 돼요. 냄새나. 그리고 헹궈주면 됩니다.
샴푸를 했으니까 컨디셔너를 해줘야 되죠. 컨디셔너를 손에 전체적으로 비벼줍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컨디셔너랑 린스의 차이. 컨디셔너 같은 경우에는 모발에 직접적인 영양 공급이 주목적이 있고, 린스 같은 경우에는 겉면에 코팅을 해가지고 정전기를 방지하거나 부드러움을 가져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컨디셔너는 모발 속, 린스는 모발 겉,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컨디셔너 같은 경우에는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두피 가까이 내려갈 필요가 없다고. 조물조물 하면서. 근데 이 방치 시간에 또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아. 써있는 거 보면은 뭐 5분을 해라, 10분을 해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씨발 출근하기 바빠 죽겠는데 5분 10분 어떻게 하냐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난 이제 몸을 씻어. 바디 샴푸를 하고 요거 씻어내면서 같이 씻어내. 나의 이 어깨의 움직임과 이 상체의 움직임을 보면은 어디를 닦고 있는가. 컨디셔너를 헹궈낼 때는 어쨌든 모든 샴푸의 마지막 단계잖아. 깔끔하게. 오늘은 그래서 머리 샴푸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변형을 하거나 다른 샴푸의 종류는 각자의 모질의 성향에 맞고 두피의 상황에 맞는 그런 제품들을 써주는 게 맞지만은 그 행위에 대한 이유를 확실히 알아야지만 뭔가 그 행위에 대한 내 행동의 타당성이 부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샴푸가 세정이라는 것이 주 목적에 이루고 있는 것에 있어가지고 그에 맞는 세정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제품은 뭐 샴푸나 여러 가지는 너가 원하는 거, 또 너에게 잘 맞는 제품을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행위에 대한 영상이었지만 일하다 보면은 놓치고 있는 친구들이 꽤 많아 보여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았습니다. 이어서 샴푸 컨텐츠는 계속해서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